네, 자, 이제 보너스 9번으로 넘어왔어요. 우리 8개 보너스를 쭉 해왔는데 어떻게 해요? 좀 정답률이 좀 괜찮으신가요? 9번 한번 볼게요. 우리는 그가 기자들에게 밝힌 그 이유를 제대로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그죠? 예를 들어 뭐 연예인이 저 뭐 뭐야 저 기자회견 하는 거예요. 그죠? 도대체 왜 그런 여자랑 연애를 하십니까? 이러고 물어봤더니 그 사람이 뭐라고 그 이유를 얘기했어요. 뭐 뭐 뭐 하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 근데 그 이유를 못 들은 거야. 시끄러워가지고. 자, 그런 상황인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한마디로 뭐가 어떻다는 얘기야? 우리는 들을 수가 없었다. 우리는 들을 수가 없었다. 그죠? 그래서 we 할 수 없었다니까 뭐예요? couldn't 해도 되고 뭐 we weren't able to 해도 되고 좋고, 예. 그래서 we couldn't, 그 다음에 들을 수 없었다. 뭐예요? Hear 하셔도 좋고요. listen to 하셔도 좋은데 여기는 hear 하셔도 좋아요. 그죠? 우리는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죠? We couldn't hear. 뭐를 들을 수가 없었죠? 그가 기자들에게 밝힌 그 이유, 한마디로 하면 뭐야? 그 이유죠. 그래서 the reason 이렇게 올 거예요. 자, reason 왔으니까 이때는 why가 올지 which가 올지를 생각해 봐야죠. 그죠? 자, which예요, why예요? Which예요, why예요? 5, 4, 3, 2, 1. 자, 정답은 which죠. 그 사람이 그 이유를 댔잖아. 이유를 이야기를 한 거잖아. 기자들한테. 그죠? 그래서 the reason인데 그 이유를 그래서 뭐가 와요? Which. 이유를 목적어야. 그가 밝혔어요. 그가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he told. 밝혔다 그러면 뭐 told 하면 되죠. 누구한테? 기자들에게. 그래서 told the reporters, the reporters. 되셨나요? 자, 그래서 we couldn't hear the reason which he told the reporters. 이런 식으로 가시면 되겠어요. 또는 he told the press 하셔도 좋죠. The press. 그렇죠? 언론에 밝힌 거죠. 여기 which 오는 거 이해되셨나요? 네. 자, 요거 보셔도 됐고요. reason 다음에 why만 오는 거 아니에요. 이게 which가 올 수 있다. 됐죠? 자, 다음 거. 다시 10번. 우리는 그가 그 사실을 기자들에게 밝힌 그 이유를 제대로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선생님 똑같은 말 아닌가요? 아니지. 잘 보세요. 아까 어떤 상황이었어? 그 이유를 기자들한테 얘기를 해줬거든? 그 이유는요? 하고 얘기를 해줬는데 그거를 못 들은 거야. 여기는요? 우리는 그가 그 사실을 기자들에게 밝힌 이유를 제대로 들을 수가 없었어요. 왜 그 사실을 기자들한테 밝혔는지를 들을 수가 없었다는 얘기. 그 사실을 기자들한테 밝혔거든? 그 밝힌 이유를 들을 수가 없었다는 얘기예요. 왜 기자들한테 그런 얘기를 했냐 이거죠.
기자들한테 이유를 얘기한 게 아니라 기자들한테 그 사실을 밝힌 이유를 들을 수가 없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we couldn't hear 똑같죠? 뭐를? The reason. 됐죠? 근데 그 이유가 어떤 이유예요? 그가 그 사실을 기자들에게 밝힌 이유죠. 왜 그 사실을 밝혔는지 그 이유잖아. 왜 그 사실을 그 기자들에게 밝혔는지 그 이유. The reason 다음에 which예요? why예요? 당연히 why죠. The reason why he told the press. 그 다음에 그 사실을 얘기했으니까 뭐 the truth 하셔도 되고 뭐 the fact 하셔도 되고, 그죠? 또는 about the fact 하셔도 좋고 그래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the reason 다음에 why가 오는 경우였다. 그 다음에 number 11. 그가 영어를 가르치는 그 방법은 놀라웠습니다. 자, 놀라운 게 뭐죠? 그가 영어를 가르치는 방법이죠. 그가 영어를 가르치는 방식이 되게 특이한 거야. 영어가 특이한 게 아니라 가르치는 어떤 전략, 그게 굉장히 특이하다. 이걸 써볼까요? 한마디로 뭐가? 그 방식, the 방법, the 방법이래. The way. 됐죠? 어떤 방법이에요? 그가 영어를 가르치는 거는 뭐 뒤에 나올 거예요. 그죠? 그래서 he teaches English. 그가 영어를 가르친다 하고 여기는 뭐가 있어? 그 방법. 이렇게 있잖아요. 관련 사이에 뭐가 와야 돼? 그 방법인데 어떤 방법? 그 방법으로 그가 영어를 가르치죠. 그 방법인데 그 방법으로 그가 가르쳐요, 영어를. 예, 그 방법으로라는 말이 들어간다. 어떻게? 그 방법으로. How. 혹시 이걸 보시는 분들 중에서 나는 계속 다 틀리고 있어, 어쩌면 좋아, 이런 분들이 꼭 있다? <laughs> 제대로 아시는 분 한 40, 50%, 제대로 모르시는 분 또 40, 50%. 그러니까 뭐 모른다 그래서 여러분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이건 영어 실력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요. 이런 한글이 가르치는, 그죠? indicate하는 그 상황, situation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이해하느냐에 따라 달린 거니까 여러분들이 국어에 대해서 조금 더 고민해 보시고 다시 강의를 다시 들어보세요. 정확하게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정확하게 다 이해하시는 기회가 될 거예요. 자, 그 방법인데 그 방법으로 어떻게 그렇게, 그 방법으로 어떻게 그렇게 그가 가르쳐요. 뭐를? 영어를. 여기 how가 온다. 물론 이거를 그 방법에 의하여 라고 정확하게 할 수도 있죠. 그 방법인데 그 방법에 의하여, 그래서 by which로 쓸 수도 있긴 있어요. 부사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 쓸 수 있다 그랬으니까 The way how he teaches English, 그 다음에 놀라웠습니다. Was surprising, 이렇게 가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방법, way가 들어갈 때도 how냐 which냐 이걸 또 보고 있어요. 자, 마지막 보너스 12번 봅시다. 그가 가르쳤던 그 비밀스러운 방법은 드디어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주어는 어디까지? 여기까지, 그죠? 한마디로 뭐가? 그 방법이, 그죠?
똑같아. 그 다음에 어떤 방법이죠? 그가 가르쳤던 그 비밀스러운, 아, 여기 저 그 비밀스러운이란 말이 있네요. The secret. 사실은 그냥 the secret 하셔도 돼요. 근데 뭐 굳이 이거를 뭐 the secret way 이런 식으로 하는 것보다 또 뭐 arcane이란 말도 있는데 좀 어렵죠? Arcane, 그죠? arcane이란 말이 뭐냐? 아주 비밀스럽게, 그죠? 소수의 그룹들만 알고 있는 또 뭐 esoteric 이런 말도 있고, 그죠? The secret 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the secret way, 그죠? 그 비밀스러운 방법이 어떤 비밀스러운 방법이에요? 그가 가르쳤던 방법이지. 자, 이때는요. 방법인데 그 방법에 의해서 그가 가르친 거예요? 아니면 그 방법을 그가 가르친 거예요? 자, which예요? how예요? 정답은 which죠. 왜? 이 사람이 그 비밀스러운 방법을 가르친 거잖아. 그 사람이 방법을 가르친 거. 아까는 뭐예요? 그 방법으로 다른 걸 가르친 거. <laughs> 이게 어려운 거라고, 이게. 다시 한번. 지금은 뭐예요? 그 비밀스러운 방법을 그가 가르친 거야. 됐죠? 아까는 그 방법으로 그 사람이 영어를 가르친 거고 목적어가 달라 지금. 그러니까 이런 차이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the way 여기는 which예요. 그 다음에 그가 가르쳤다니까 he taught. 과거니까 뭐 과거로 해주면 되겠네요. The secret way which he taught. 됐죠? 그럼 드디어 세상에 알려지게 됐다. Became to be known to the world. 그죠? 그렇게 가시면 될 거고요. 아무튼 여기는 the way 다음 which 쓰는 거 이제 이해되셨나요? 자, 이렇게 해갖고 12번까지 쭉 보너스로도 또 해드렸는데, 지금 우리가 한 게 지금 뭐냐면, 관계 대명사를 우리가 지난 시간에 다 끝냈죠. 그 다음에 이번 시간에 뭐 했어요? 관계 부사라는 걸 지금 하고 있어요. 이 두 가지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더라. 그런데 이 관계 부사는요, 관계 대명사 어떤 관련이 있느냐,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돼요. 명사가 있고 뒤에는 뭐가 어쨌다고, 그죠? 이렇게 써놓으면 이게 기본적으로 얘를 꾸며주는 거가 되겠죠. 명사 뒤에 그냥 주어 동사 오면 대충 꾸며주는 걸로 사람들이 추론한다. 그래서 아무것도 안 써도 추론할 수 있다. The book I bought 이런 식으로. 그런데 이렇게만 놔두면 추론을 못하는 사람이 있을까봐 여기다가 얘를 추론하세요란 표시로 뭘 써준다? that을 써주면 된다. 그런데 that을 써놓으면 that이 뜻이 하도 여러 가지니까, 그죠? 주어가 동사 했다는도 되고, 주어가 동사 했다는 것도 되고, 뭐 주어가 동사 해서도 되고, 다양하게 된다 그랬죠, 그죠? 제가 that의 의미에 대해서 좀 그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그래서 that으로 써놓으면 모호하니까 아주 빼도 박도 못하게 정확하게 써주려고 그러면 that 대신에 뭘 쓴다? 그죠? who나 which나 관계대명사를 써주는 거야. 근데 때로는 이 자리에 관계대명사가 들어갈 수 없는 때가 있죠. 그죠? 이 관계에 따라서. 그러면 관계대명사를 써주지 않고 뭘 써준다? 관계 부사를 써줄 수가 있다. 안 쓰든지 that을 쓰든지 관계대명사로 가든지 1, 2, 3, 3단계. 혹은 안 쓰든지 that을 쓰든지 정확하게 관계부사를 쓰든지 1, 2, 3 갈리는 거예요. 관계대명사로 갈지 관계부사로 갈지. 이해되셨죠? 자, 이렇게 해서 이런 구조 속에서 여러분들이 who냐 which냐, 관계대명사를 쓸 거냐, 명사 뒤에 관계대명사를 쓸 거냐, 관계부사를 쓸 거냐, 이거를 구분하는 거를 지금 거의 한 2시간 가까이 동안 지금 목이 쉬어가면서 강의를 한 거예요. 재밌지 않아요? 그죠? <laughs> 자, 그렇게 보시고요. 이 관계부사는 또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 형태로 전환도 가능하다. 그것도 기억해 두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관계부사로 쓸 때 명사 없애고 요거만 쓸 때도 있고, 요걸 없애고 요거만 쓸 때도 있고, 뭐 이런 것도 가능했다 하는 거. 생략 있죠? 선행사 생략 혹은 관계부사 생략 둘 중에 하나 생략할 수 있다 하는 것도 하나 챙겨 두시면 오늘 강의를 여러분들이 충분히 정리를 하신 것 같아요. 보너스에서 나오는 문제들 내가 다 맞췄다 그러시면 앞에 강의들 다 이해하신 거고, 혹시 보너스에서도 막 흔들리고 이러셨던 분들은 다시 한번 들으세요. 여러분, 드라마는 맨날 재방, 본방, 재방 다 챙겨보면서 강의는 한 번만 듣고 됐네 이러고 있으면 안 돼요. 저도 저 공부할 때는 책 한 권을 있잖아요. 여러 번 봤다고. 제가 얘기했나요? 제가 태어나서 봤던 영어책이 세 권밖에 없다고? 성문 기본, 그 다음에 성문 종합, 그 다음에 영어의 왕도라는 이상한 <laughs> 책도 있어요. 제가 태어나서 봤던 영어책은 단 세 권이에요. 이 외에는요, 들여다본 적이 없다. 에이, 선생님 그래도 강사인데 교재 좀 봤을 거 아니에요. 아, 뭐 교재는 그냥 저기 문제지 문제. 이런 문법 서적이나 어떤 영어에 대한 책은요, 딱 세 권밖에 안 봤어. 이 중에서요, 솔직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려갖고 또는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와, 그 책 최고예요 하는 책은 한 권도 없을 걸 아마? 어떤 분들은 그러더라고. 내가 어렸을 때 성문 때문에 영어를 못하게 됐다 이러시는데, 저는 성문 때문에 영어를 꽤 했는데 <laughs> 중요한 건요, 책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성문을 봐서 영어를 잘했다, 그렇지 않아요. 책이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내가 아, 이건 이렇게 이렇게 돼 있지만 사실은 이런 거구나 라고 내가 정리를 해주면 되는 거야. 그리고 이 책을요, 이거 10번쯤 봤지, 종합은 한 6번쯤 본 것 같아요. 고등학교 끝날 때까지. 영어의 왕도 이 책도 한 10번 본 것 같은데, 10번쯤 보면은요, 모르는 단어, 그 책에 나오는 문장, 문제, 모르는 단어 이런 거 없어요. 볼 때마다 저는요, 모르는 문제, 틀렸던 문제는 표시를 꼭 해놔요. 처음 풀었는데 맞추잖아요. 그럼 난 다시 안 봐도 되고, 내가 풀었는데 뭘 또 봐.
그죠? 그래서 틀린 것만 이렇게 표시해놔요. 모르는 단어만 이렇게 표시해놔요. 그리고 나중에 두 번째 볼 때 그거 위주로 많이 보죠. 두 번째 풀었는데 또 틀리잖아? 그러면 걔는 내 약점이 되거든. 특별 관리가 들어가는 거야. 모르는 단어 표시해놓고 외웠는데 또 몰라? 그러면 내가 왜 이걸 모르지? 또 외워요. 그렇게 해서 계속 돌아가면요, 완벽하게 여러분이 소화해내시잖아요. 그럼 영어는 끝나는 거예요. 이 책을 쓰신 분은 여러분보다 분명히 영어 잘하시는 분 아니에요. 송성문 씨인가요? 예. 그분이 영어 못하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어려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이 한번 극복해 내시라고요. 공부나 영어는요, 여러분들이 무슨 뭐 두뇌가 좋아요, 뛰어나야 된다, 뭐 어쩌고 저쩌고 뭐 해외에 가서 공부를 해야 되는 기회가 있어야 된다, 이런 거 그런 거 변명이라고. 저도 되게 힘들어요. 지금 되게 힘들고 정신없고 막 저기 돈도 없고 막 힘들어. 그래도 가는 거야. 그냥 내가 가고 싶으니까 열심히 가다 보면 또 길이 나오겠죠. 그죠? 우리 같이 한번 힘을 내서 한번 잡아봅시다. 아시겠습니까? 네, 잡설, 오늘 잡설 여기서 끝. 네, 그렇고요. 자, 이제 문제 들어가야죠. 다음 파일에서 이제 드디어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서 영어 문장을 멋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도망가지 마시고 공부합시다.